오늘 사막 가기 전 아침 먹으러 왔어요.
오늘은 sandboard를 타고 별빛 투어를 가거든요. 표아름이 저기에 twenty-four seven monitoring 써있는 거 보고 twenty-four seven이 뭘 의미를 하니? 그래서 맞춰보라고 했더니 일곱 시 오픈이래. <laughs> 나 진짜 미치겠어. 충격이야.
twenty-four seven 그대는 나의 heaven. twenty-four seven 그대는 나의 heaven.
오, 맛있다.
야, 난리 났어, 어떡해. 야, 이거 너무 힘들어.
저희는 버스를 타고 이제 투어를 가는 거예요. 휴게소에 하늘 봐. 무서워. 잠깐 열어서 바다를 보여. 응. 내가 지금 레깅스 안에 내복을 입었는데 괜히 입었나 봐. 자국만 나고 벗고 싶다. 더워. 선글라스를 떼야 색깔이 보여.
사람이 근데 많이.
이 코디는 내가 오기 전에 챗지피티한테 물어봤는데 <laughs> 챗지피티가 알려준 색상과 스타일 코디 같아. 사막에 갈 때 비슷한 톤 이런 옷에 그리고 크림까지 도와줘. 딱 달라붙는 레깅스를. <laughs> 표정 왜 저래?
어?
표정.
어?
표정.
어?
아이씨.
표정?
그래. 무슨 표정? 내 표정이 보여? 너가 너무 인상을 쓰고 있어. <laughs> 뭐야, 저 차? 안 들리나 봐.
대박이다. 우린 날씨 요정이야.
양말, <laughs> 다리가 너무 짧아 보이잖아. 양말이랑 다 벗으라 그래가지고.
모래가 너무 부드러워.
음, 그리고 모래가 안 뜨겁네, 다행히.
Fantastic.
여기다가 발을 놔. 발을 놓고 <laughs> 저 아저씨한테 밀어달라 해야 되나 봐.
망했어. 다시 올라와.
So maybe um, some. Okay.
저거 들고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어. 마지막이야, 마지막. 표아름이 피날레를 장식하고 있어. 여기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는데. <laughs> 차려. 정신을 똑바로 차려. 빨리 가. 어, 쌤 그거 다, 더 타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너무 짧게 탔어. <laughs>
꼬리 우습지?
한국 사람이 한 명 있다고. 마냥 자기 사진만 찍어달래.
<laughs> 내가 근데 핸드폰으로 제 그거 샌드보드 탈 때 찍어줬는데 용량이 다 찼다고 해가지고 안 찍혔어. <laughs>
얘한테 사진 찍어달라는 게 도대체.
나는 남의 사진을 찍어본 적이 없는. <laughs> 아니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laughs> 네. 용량이 다 찼다고. 내가 아 그래요? 슬프네요. 용량 이슈. 막 이래.
Volcanic and doesn't move a lot, so the, the land itself is really quite
뭐해? 응? 뭐 하는데?
모래가 황금색이야.
이거 봐.
대박이지?
응.
카레야?
대박.
난 이게 햇빛 때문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니까. 햇빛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어? 그렇네?
완전 노란색이지.
이거 카레잖아. 어. 얘한테 이거를 찍어달라고 할 건데 내가 한 데서 움직이지 말라고.
네가 찍으라고 한 데서 안 움직이고 찍었다니까?
나쁘지 않아.
진짜?
너한테 바라지도 않았어.
나쁜데? 피너클스 와서 이런 포즈 하는 거 나밖에 없어.
아니야, 다 따라할걸? 여기서 찾아보세요. 드드드드드드드. 드드드드드. 나와봐. <laughs> 아, 진짜 킹받아. 야, 앞머리는 왜 저래?
<laughs> 야.
뭐야?
아니 근데 네 표정.
왜? 네 표정은? 모자를 쓰고 오라 했어요. 도저히 킹받아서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옆에 떨어지는 거 아니지?
<laughs> 야, 너무 멋있다. 니는 지금 그게 무슨 포즈라고? 꼭 저런 포즈로 찍어야겠어.
우리는 이제 저녁을 먹고 여기서 별을 보는 거라서 만발의 준비로 옷을 다 갈아입어. 지금 나 이거 바지 하나, 레깅스, 그리고 레깅스 안에 내복 세 개 입고 이거랑 속에 이거 캐시미어, 그 다음에 <laughs> 이거 입은 다음에 패딩도 있어. 그리고 핫팩도 가져왔어. 너무 춥다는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무서워서. 근데 이렇게 아주 안 추워 지금.
근데 아주 잘했어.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밥을 해주시나 봐.
열심히. 아저씨의 이름은 니어이야.
That's for me.
오, 맛있지?
Yeah.
응. 두 개 샀어? 응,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During the day, because you, you get to look through the scope at it, it's terrific.
오.
완전 잘 보여. 야. 근데 너 허리 <laughs> 이게 너무 여기 안에 목도리를 넣어. <laughs> 여기 안에 목도리가 있거든요? 곱추가 아니라.
They do smoke them if you wouldn't mind just doing it behind the bar. Pensions, thank you. Thank you.
별이 엄청 많고 엄청 반짝거리고 별똥별이 많아요. 이제 드디어 간다. 별 한 시간 동안 누워서 봤어요.
너무 졸려. 집에 가고 싶어.
저희 cockatoo 찾으러 왔어요. 제발 나와봐. 여기 봐, 진짜 멋있다. 너 내가 목마르다고 물 사자고 했지?
나 너무 목말라.
배는 왜 그렇게 나왔어?
안 나왔어.
배 나왔어.
안 나왔거든? 배 안 나왔다고.
<laughs>
무서워,
나왔는데.
배 안 나왔다니까?
영상. <laughs> 대박이야.
너 선글라스 끼고 먹어. <laughs> 화장도 안 해가지고 뭐 자신 있다고 그걸 벗고 먹고 있어?
카트 어디 있냐고. 저희는 이제 집에 가요. 일주일 이렇게 순식간에 지나다니. 갈 때는 싱가포르에 경유를 해서 갑니다. 호주 안녕. 다시 오겠어.